아니, 그거 해보세요. 음,
그래서 제게 이제 치유 기도를 하시고 선포를 하셨는데 제가 그 순간에는 아멘으로 받아들였어요.
음,
그런데 실질적인 그 순간은 제가 주님이 하실 거야 라는 건 믿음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그거를 그 주의력이 생겼으니까 그게 인지가 있는데, 근데 그래도 그게 딱 뭐 마술같이 딱 낫는 게 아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조금 아침이 되면은 이제 비염 증세가 조금씩 있는데, 근데 느낌에 아, 줄었어. 이게 줄고 있어?
음,
그런 생각과 동시에 제 안에 믿음이 살짝 흔들리는 거죠.
음,
정말 그런다고? 어? 기도 한 번 했는데 낫는다고? <laughs> 그런데 난 믿고 싶잖아요?
네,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그 과정 속에 또 이제 주님의 임재 안에서 계속 머무르라고 하는 그 이제 그 이야기도 같이 합세를 하면서 맞아.
음,
주님이 하실 거야. 나는 믿어야 돼. 그러면서 그 예민한 제 믿음의 흔들림이 이제 그거 갖고 제가 이제 자꾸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 거죠.
네네네,
메트로놈 같이 있잖아요.
네, 네,
막 흔들리는데 나는 그걸 자꾸 믿음의 초점에 맞춰서 세우려고 하는 그 과정이 있었죠.
네,
그러면서 일주일 지나면서 또 질문하시기를 나섰어요. 그래서 아, 나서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 얘기가 사실 그 과정이에요. 내 믿음이 지금 초점을 맞춰가고 있어요.
네네,
내가 믿음이 주님께 확고하면 이거 정말 낫을 거야 라는 마음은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살짝 의심이 있는 거죠.
음,
뭐 낫는다고.
네네,
<laughs> 그런데 실제로 제가 아, 낫을 거야 이런 게 이제 나중에 가는 거예요. 나 믿음으로 낫는 거야.
네, 음, 음,
주님이 이미 낫게 하셨고 믿음으로 낫는 거야. 왜냐? 전지전능하신 분은 오늘 배운 것과 같은 건데 새로운 피조물의 관점으로 이미 말씀으로 저를 낫게 하셨고 그러기를 원하셨는데 그걸 받아들이는 건 나의 믿음인데 그 믿음이 여태까지 인생을 살아보면서 그렇게 믿음, 강직한 믿음으로 살아온 경험이 적은지라
네, 음, 그렇지. 네,
거기서 이제 의심 갖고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으니 이게 다 믿음이 굳게 서면 빛이잖아요.
어,
그러면 어둠은 이제 나가는 거죠.
네,
어느새 나섰죠. 지금 안 흘리고 <laughs> 자리 이탈 안 하고요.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첫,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 양육을 받으면서 말씀도 많이 알고 모태신앙이니까 교회 생활 속에서 크리스찬의 문화 속에서 살고 어른이 되었지만 60이 되었지만 하나님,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의 관점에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말씀의 능력을 믿고 살아내는 그런 거를 생각해보지 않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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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은사가 있는 사람이나 할 것이야.
예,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뭐 이제 이런 거죠.
어, 어,
나는 그런 일이 나타날 일이 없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면서도 그 동일하신 하나님을 내가 솔직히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네, 안 했죠?
근데 이제 그런 관점들을 목사님을 통해서 주님이 조절해 주시면서 이제 저를 다듬어 가시고 옛사람과 새로운 사람의 경계선에서의 어떤 갈등과 예민한 부분을 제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음,
순간순간.
어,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거기서 버릴 거를 버리게 지금 주님이 새로운 피조물의 관점에서 이거 새로운 피조물이다 너는 이거를 시간을 초월한 그 부분을 주님이 보는 관점을 저는 맨날 알 수가 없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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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적용하고 산다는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죠.
네, 어,
그런데 지금 이 양육을 받으면서 그 관점으로 세워지는 훈련을 하시고 그런 과정 속에서 주님이 뭔가 저를 만들어 가시는구나.
음, 네,
왜냐하면 이 만든다는 것은 저의 믿음이 협조하지 않으면 만들어지지 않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주님이 이미 저를 만드셨는데 저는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이건 제 숙제니까요.
네,
그것이 믿음의 문제구나. 여기 성경에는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뭐 이런 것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믿음을 한다 이러는데 너무나 단순한 이야기인데 그 믿음으로 한다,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제 몫인데 그것이 얼마나 많은 점점 점점 하는 점진적인 그 흔들림의 과정을 이제 겪어가면서 굳세게 딱 쓰는 이제 그것은 이제 시간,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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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은 물리적인 분이 아니라 저를 새로운 관점으로 이미 보셨는데 저는 물리적인 세계에 갇혀 사는 인간인지라 그것을 계속 순간순간 걸어와서 쓰는 건데 이건 과정이 혼자서는 절대 될 수가 없는 게 왜냐면 몰랐으니까.
음, 아, 네, 그렇지,
아는 사람이 안내해주면서 그것을 도와주고 예민하게 상담해주면서 이렇게 받쳐주고 저렇게 받쳐주고 하니까 아 그래서 이게 양육이구나.
음, 음,
양육하신다고 하는 거구나.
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전 처음에 저는 이제 예수님 안에 생명의 관점으로 난 아직 생명을 받은 자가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음,
나는 그 생명을 향하여 가는 거야.
어,
근데 이미 하나님은 생명을 주셨는데 받고 안 받고 내 문제였다는 거를 몰랐, 인지 못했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이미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나는 받았지만 내 관점에서는 아직 받으러 가는 중인 거죠.
음, 어,
근데 이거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그 무기처럼 사용하는 그 능력은 몰랐죠.
음,
무엇인가 역사할 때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역사하는 거고, 그러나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역사 안으로 자꾸 저가 계속 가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동시다발로 있는 건데 그거를 알 수가 없었죠.
음, 음,
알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관점을 두 개로 보게 하시죠. 그럼 두 개로 보지만 하나님의 관점, 나의 관점. 하나님이 이미 이루셨지만 나는 믿음으로 가는 관점. 이게 광야 연단 과정이니까. 그런데 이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다발로 같은 거야.
이거는 제가 아직 잘 모르지만 아 이게 같은 건가 봐. 지금 이거를 주님이 알려주시려고 이 훈련을 하나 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마음을 열고 있죠. 그래서.
네.